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사역자들이 반드시 마음에 품고 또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일은 유기체적으로 해야 된다. 유기체를 다루는 관점, 생명체를 다루는 그런 관점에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을 반드시 깨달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계적인 관점에서 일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열심히 하면 할수록 더 망가뜨리게 됩니다. 기계를 다루는 것과 생명체를 다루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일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농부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6절에 보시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자신을 농부로 보면서 나는 심었다. 그리고 아볼로라는 동역자는 물을 주었다. 그럼 이것이 바로 생명체를 다루는 관점이죠. 씨앗을 심고 물을 줬으면 사람이 할 일은 다 한 것이죠. 그럼 기다려줘야 됩니다. 그럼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러면 된 모든 일, 이루어진 모든 일은 누가 한 것입니까? 심은 자가 했습니까? 물을 준 자가 했습니까? 아니면 자라나게 하시는 분이 했습니까? 하나님이 자라나게 하셨죠. 물론 심는 것이나 물 주는 것도 그래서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농부는 자기가 작물을 키웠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말 속에는 내가 이 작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준 것뿐이다 하는 그런 입장이 들어있는 것이죠. 나무가 스스로 자란 것이지 농부가 어떻게 키울 수 있습니까? 네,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이런 관점을 놓치게 되면 열심히 하면 할수록 더 망가뜨리게 됩니다. 오히려 스트레스 받게 하고 피곤하게 하고 일을 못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열매를 맺는 것은 나무지 농부가 아닙니다. 농부가 하는 일은 나무가 혹은 그 작물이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농사 짓는 분들을 보면 농한기, 농번기가 딱 나눠져 있습니다. 왜 그렇게 나눠집니까? 농번기에 하는 일, 농번기에는 씨앗을 심거나 이렇게 뭔가 조치를 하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농한기에는 아무것도 안 해야 됩니다. 건드릴수록 안 되는 거니까 그걸 잘 아니까 농부들은 그냥 마음껏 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 아무 진짜 속 편하게 쉴 수 있습니다. 요즘 이래 쉬어도 돼? 이런 불안감조차 없습니다. 이때는 하지마 하지마. 이제 당연히 안 하는 거지. 그냥 들어놓으시고 시원한 그늘에 쉬고 서로 얘기하고 그러면서 힘을 비축하는 거죠. 네.
그때 막 돌아다니는 사람은 현명한 농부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배워야 되는 것은 인내입니다. 그리고 그 작물이 우리가 맡은 그 사역의 교회 혹은 단체 한 사람 이 성격을 잘 파악을 해서 거기에 맞는 적절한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그 이상은 우리가 할 일이 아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가셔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영광도 하나님이 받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를 만약에 개척을 했습니다. 저도 교회를 개척했지만 이 교회를 내가 어떻게 만들어 보겠다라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초기에는 저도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뭔가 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도 너무 힘들었고 다른 사람도 힘들었던 거죠. 지금은 오히려 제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주님께서 내 교회를 세우겠다 하셨으니까 주님이 여기에 형성하신 이 교회는 그럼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라가게 하시는가? 그것을 보면서 적절한 가장 필요한 조치만 딱 하고 저는 쉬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도록 놔둬야 됩니다. 내가 너무 많이 간섭할수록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게 되죠. 농부는 그것을 잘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로운 농부와 같이 돼야 됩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건축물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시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자기는 터를 닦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건축자라고 했습니다. 근데 지혜로운 건축자라 했습니다. 건축물이라고 해서 기계적으로 다루면 안 됩니다. 사도 베드로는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지어진다. 너희는 살아있는 돌이라고 했습니다. 건물이지만 살아있습니다. 모든 것이 유기체적 관점입니다. 이 관점을 놓치면 실수하게 되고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게 되고 오히려 피곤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가벼운 일입니다. 무겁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내 짐은 가볍고 내 멍에는 쉽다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주님이 맡겨주신 일은 항상 그랬습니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무겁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해야 될 부분만 하면 나머지는 내 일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는 지혜로워야 되고 인내를 배워야 되고 자기 역할의 한계도 잘 알아야 됩니다. 무엇보다 모든 것을 유기체로서 인식하고 그 생명체를 다루는 관점, 그 생명체 각각 고유의 성격이 그리고 그런 것이 가장 잘 드러나고 최적의 환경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적절한 조치를 하는 것 외에 내가 그 본질적인 것을 건드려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 그것을 오히려 조심하고 잘 보호하는 그런 지혜로운 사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관점은 항상 유기체적 관점에서 보셔야 되고, 그와 같은 관점에서 인내하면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고 자기 자신은 빠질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지혜로운 사역자고 열매 맺는 사역의 비결이라는 것을 함께 터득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